안녕하세요. 수포자TV 샤론입니다. 오늘 들고 온 문제는요, 이공이삼 수능특강 수학 이 레벨 일의 기초연습 문제 일 번부터 팔 번까지 한번 빠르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 일 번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이 식을 만족하는 값이 삼일 때 상수 a 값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자, 이 식을 잘 해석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여기 일단 이 왼쪽에 있는 이 식은 무슨 의미인가요? 일에다가 지금 마이너스가 뒤에 붙어 있기 때문에 x는 일에서의 좌극한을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그러면 이 친구는 요 식을 따라가야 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있는 거는 일 플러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x는 일에서의 우극한을 의미를 하는 거고요. 일보다 큰 쪽이기 때문에 밑에 식을 따라가시면 되겠죠. 그러면 앞에 있는 것부터 넣어보면 일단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나요? x에다가 일 넣어주니까 a 값이 되겠죠. 그런데 앞에 지금 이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에이로 바뀌겠습니다. 그리고 우극한에다가 에프엑스 넣어주면 이거는 식 에프엑스 그대로 있고요. 일만 여기다 넣어서 계산해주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일 플러스 a가 되겠네요. 두 식의 지금 차가 삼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식 정리해주면 a 플러스 일이 삼, a는 얼마? 이라는 거 금방 알 수가 있겠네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에서는 무엇을 묻고 있는가? 함수 에프엑스 그래프가 하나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정수 a에 대하여 얘를 만족시키는 모든 a의 개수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그러면 각각의 식이 의미하는 것, 전체적으로 어떤 걸 의미하는지도 알면 좋겠죠. 앞에 나와 있는 요만큼은 뭘 의미를 한다. 그렇죠. 이 친구는 x는 a의 좌극한, a에서의 좌극한, 함수 에프엑스의 좌극한 값을 의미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뒤쪽에 있는 건 뭐예요? A 뒤에 플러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에프엑스의 x는 a에서의 우극한 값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거 두 개를 곱했을 때 영 이하이다. 이런 얘기는 뭐예요? 일단 영보다 작다는 얘기는 부호가 반대가 돼야 된다는 얘기겠죠. 하나는 플러스면 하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플러스 이런 얘기가 될 거고요. 영이랑 같아진다는 얘기는 둘 중에 하나가 영인 게 있다. 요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정수가 마이너스 사부터 사 사이에 있는 a 값에 대해서기 때문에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마이너스 삼 찾으셨나요? 마이너스 삼은 여기 있고요. 이때 좌극한, 우극한 보시면 둘 다 영인 거 알 수 있겠죠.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는, 여기서는 and로 해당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두 개 곱하면 영. 그러면 얘는 만족하겠죠. 마이너스 삼은 동그라미. 그리고 마이너스 이를 보시면 어떤가요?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일은 같이 볼까요? 이쯤에 있을 텐데 얘네는 둘 다 지금 연속인 상태고요. 둘 다 지금 좌우극한이 같은 부호에 있죠. 이쪽에 있는 친구들은 좌우극한에 같은 부호가 있기 때문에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값을 가집니다. 그쵸? 음수 값을 가지죠. 그러면 마마기 때문에 두 개 곱하면 플러스가 됩니다. 그래서 영보다 커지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은 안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영일 때를 한번 볼까요? x가 영일 때는 좌극한이 지금 마이너스 이로 가고 있고요. 우극한은 이로 가고 있는 거. 두 개 부호 다른 거 확인하셨죠? 그러면 마이너스 플러스 요런 상태이기 때문에 영보다 작아진다. 그럼 영일 때도 된다. 그럼 그 다음에 일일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의 왼쪽 오른쪽에서 보아하니까 왼쪽도 플러스 오른쪽도 플러스 좌우극한 부호 같은 거 확인하니까 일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는 어때요? 이도 마찬가지로 보니까 이도 왼쪽 오른쪽 둘 다 플러스 둘 다 양수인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극한값 양수이기 때문에 이도 안 되겠죠. 삼은 어때요? 삼의 좌극한은 영, 우극한도 영이기 때문에 영 곱하기 영에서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죠. 어, 근데 삼을 보고 나니까 요게 좀 궁금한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위에 찍혀있는 점은 극한이랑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 요거는 함수값입니다. 그래서 이 값을 물어보려면 에프 삼이라고 정확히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때는 여기 찍혀있는 점, 여기에 함수값인 일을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극한을 묻고 있는 상황이고 극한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 됐을 때는 영이라고 써주셔야겠죠. 나온 김에 두 가지도 체크하고 가면 좋겠죠. 자, 삼 번, 사 번 연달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은 x가 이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가 삼의 극한값을 가진다. 그런데 지금 limit가 똑같은 상황으로 가고 있고 잘 보아하니까 식의 꼴도 굉장히 유사하죠. 어떻게만 바꿔주면 이 식이 될까요? 그렇죠. 이 친구는 엑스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로 나눌 수가 있고 에프엑스는 그대로 붙어있기 때문에 잘 식을 살펴보시면 앞에 이 부분이 요만큼에 들어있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limit 극한도 똑같이 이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 분홍색 부분이 어디로 간다는 거, 앞에 있는 삼으로 간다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럼 요만큼의 극한이 삼으로 가기 때문에 x는 이를 여기에다가 대입만 해주면 끝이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대입해주면 사분의 삼 요렇게 바로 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번 이비에스 문제에서 요런 게 많이 나왔기 때문에 어떤 식에 어떤 식에 포함되어 있는가 요거를 잘 읽어주시면 쉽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사 번 가보면요. 사 번은 x가 일로 가고 있죠. 그런데 지금 분모가 영이 되는 꼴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제에서도 봤듯이 영분의 영 꼴이다. 약분해야 된다. 요거 생각하시면서 뒤에 거를 통분해 주시면 되겠죠. x로 통분해주면 일 마이너스 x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얘는 다시 엑스 마이너스 일로 살려주면은 마이너스 요렇게 붙게 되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식 정리해주면요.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 곱하기 x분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요거 그대로 데리고 왔습니다. 약분해주고요. 남는 거에다가 일 대입해주면 끝이겠죠. 그러면 일분의 마이너스 이어서 마이너스 이. 사 번의 답 위치에 있네요. 오 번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안녕!